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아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는 2026년 병오년 양띠분들 신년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좀 어떤 변화가 있는지 신점으로 알아보기 전에 앞서서 양띠분들의 성향과 성격 좀 대체 보편적으로 어떤지 한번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순한 양이다라는 소리 하죠.
네.
그만큼 우리 양띠 분들은 조금 어떻게 보면은 마음이 따뜻한, 그리고 중재 역할을 잘하고 뭔가 과학의 표현을 하자면 평화주의자다, 평화주의자.
아,
중간에서 중재 역할을 하면서 사람을 품는 역할을 많이 해요.
네.
온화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서 사람들을 조금 안정감 있게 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 양띠분들은 예술적인 성향들도 많아서 끼가 다분합니다.
네.
모든 끼가 다분하고, 그리고 온화함이 있지만 그 속에 불같은 성향들, 고집스러움들이 있어나서 이분들의 색색깔들은 조금 통통 튀리만큼 독특한 분들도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좀 온기가 어떤 온기가 좀 들어오는지 그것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양띠 하면 지금 23살 계미생, 35살 신미생, 47에 기미생, 71에 을미생 이렇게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우리 양띠들이 을사년부터 시작해서 삼재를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내년이 되면, 병오년이 되면은 이 양띠분들이 조금 눌삼재가 된단 말이야. 우리가 눌삼재 하면 흔히 그런 소리, 아, 내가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하고 옴짝달싹하는 상황이라고 말을 하지만, 토끼띠, 돼지띠, 양띠, 새띠 중에 나는 그래도 삼재 중에 그래도 제일 괜찮은 기운이 양띠라고 봐요. 양띠의 특성도 있지만 이 사람들은 사람을 품고 이고 지고 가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나무로 표현을 하자면 어떨 땐 고목나무가 되어서 그늘이 되어주기도 하고, 어떨 때는 넝쿨처럼 사람을 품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장가지가 되어서 내 몸을 불사질러서 따뜻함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성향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 양띠분들은 참 심성이 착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머리가 비상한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양띠들은 솔직히 말해서 돈 없으면 못 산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양띠들은 욕심도 욕심이지만은 내가 가난하게 살고 있다 치면 거기에서 벗어나려고 많은 노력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책임감이나 어떠한 사명감 같은 것들이 조금 투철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그저 그렇게 허허실실 넘어가지는 않는다는 소리. 지금 23살에서 24살로 들어가시는 계미생 같은 분들은 지금 이 시기가 어떻게 해서든 뭔가 내가 새롭게 무언가를 시작하고 움직이는 시기잖아. 나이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다른 게 일찍이 움직이셨겠다. 일찍이 사회초년생에 발을 들였겠다. 쉽게 말하면 내가 돈을 버는 목적의 어떠한 움직임이라든지 상황들이 일찍이 작용을 했겠다. 내가 설사 뭐 학교를 다니고 있고 내가 학생의 신분이라 친다 하더라도 분명히도 두 가지의 일을 동시에 하면서 빨리 움직이셨겠다라는 상황들이 조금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포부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른 띠의 어떠한 분들보다 조금 일찍이 내가 무언가를 독립하고자 하고 하는 자수성가의 꿈을 꾸고 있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이분들한테 조금 이루고 주고 싶은 거는 내년에 이래저래 들썩들썩 나를 움직이고 나를 이렇게 자극시키는 것들이 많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자중해라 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고 차곡차곡 모아라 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35에서 36 올라가시는 신미생분들, 이분들 기대됩니다.
네.
진짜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상황적인 것들이 벌써 이미 조금 움직임에 있어서 많이 바뀌고 변화, 변수가 많이 작용하셨던 분들이 계실 거라 봅니다. 그리고 올수에 결혼을 하셨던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35 하면은 많지도 작지도 않은 딱 좋은 나이잖아. 근데 결혼을 하셨던 분들은 내년 수가 되면은 뭔가 기운적으로 어떤 상황적으로 아기의 소식이 드러날 수 있는 사람들도 많고, 여자분들 같은 남자분들 같은 똑같이 결혼을 하셨으면. 그리고 조금 뭐라 그러지? 내가 곳간에 채워간다.
벌써 이미 바닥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중간 정도는 되었단 말이야. 여기에서 더 더해지는. 그러다 보니 여기에서는 크게 푹 덩어리를 떠서 어딘가로 옮겨지지 않는 이상은 이게 계속 채워지는 상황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그리고 만약에 신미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만약에 이사를 한다거나 내가 뭐 문서를 조금 일찍이 잡아서 집을 하나 구입하고 싶다, 아파트다 하면은 조금 낮은 층, 내가 만약에 높은 층과 낮은 층, 중간층 둘 중에 고민을 하고 있다 치면은 높은 층보다 낮은 층을 조금 추천드리고 싶고, 만약에 아파트랑 주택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땅을 밟고 움직이시는 것들이 조금 더 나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 것들. 그리고 우리 47세에서 48세로 되는 기미생.
네.
기미생 같은 경우는 올해 좀 많이 힘들었을 거야. 몸으로.
네.
몸적으로 조금 스트레스나 과로나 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인간수에 인해서 조금 마음의 상처나 고민 같은 것들도 많았을 것이고, 이래저래 흔드는 상황들이 많았다.
네. 네.
분명히 무언가가 움직임이 작용을 하고 크게 변화가 차고 들어오고 하는 것들은 있었으나 내가 무언가 확실하게 얻어가고 건져내고 받아들이는 것들이 크게 많이 티가 나지 않았던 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분 같은 경우는 우리 흔히 얘기하는 재물, 복, 쇠복이라고 하잖아.
네.
<laughs> 그런 것들이 조금 있어나서 죽으라는 법이 없다. 죽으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이분들은 그 기고만장한 고집처럼 무언가를 조금 새롭게 움직이면서 배움이 됐으면 배움, 그리고 문서가 됐으면 문서, 모든 것들에서 차고 들어가는 기운이다.
네.
그리고 나를 많이 일으켜 세우는 작용을 한다. 말 그대로 황금색 양이란 말이야, 기미생 같은 경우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조금 작용했으면 좋겠고, 이분들은 참고로 나를 북돋아주는 막 시뻘건 색들보다는 조금 푸릇푸릇한 색깔들이 조금 자기한테 행운을 상징하고 좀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는 그런 상황들이 되니까 마음 좀 안정하게 자리 잡아가고, 내가 조금 원래가 또 양띠가 조금 안정권을 추구하기도 합니다. 도전도 좋아하지만 안정권, 이런 안전빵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추구하면서 가셨으면 좋겠고, 문서가 만약에 운기가 들어찬다 치면 문서의 이동도 괜찮고 문서를 붙잡고 가는 것도 괜찮지만, 작년수에 남자들 같은 경우나 조금 기운이 조금 드세게 차고 들어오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평생에 한 번 오는 올해, 그러니까 을사년에 아직 끝나지 않은 을사년에 성주의 운기가 차고 들어오신 분들이 많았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왜 내가 마음에서 조금 고락이 왔었냐. 내가 성주의 기운을 제대로 받아 차신 분들은 넘들은 못 벌었다 하더라도 나는 무언가 차고이고 넘치는 부분들, 나를 채워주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었겠지만 성주에 바람이 불었던 분들은 엄청난 고락이 있었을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성주가 올해 시작했다고 해서 올해 들어왔다고 해서 올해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주구장창입니다.
네.
제가 봤을 때 3년 주기에서 5년까지는 차고 들어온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기운을 못 잡으셨다면 끌어당겨서, 그만큼 끌어당긴다는 건 내가 노력하고 움직여야 되겠죠. 그런 것들이 있어나서 문서의 기운이 아직 하반기 남아있는 요 연말 조금 있는 것과 내년 새운년에 차고 들어오는 기운에서 같이 작용을 한다면 저는 좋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한 분 딱 하나 더.
네.
72세 을미생.
오, 웬일이에요, 선생님?
<laughs> 양띠잖아. <laughs> 72세, 요즘에는 그리고 71세라 해도 너무너무 창창하시다. 정정하시고 할머니 소리 안 나오더라고. 72세 을미생들 같은 경우는 뭐 물론 연세가 있다 보니 이래저래 골골골골 아픈 수가 많다. 왜? 을미생 이분들 같은 경우는 몸을 사리지를 않는다. 게으른 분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몸이 정말 다를 대로 달았다. 몸수도 조심하셔야 되는 것들도 있지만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 후대에서 자식들한테서 좋은 좋은 소식을 듣는 기운들이 많다. 그리고 올 수에서는 내가 조금 정말 눌삼재라서 그런 게 아니라 가만히 앉아서 구경만 해도 재미진 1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조금 단잠도 자고 단밥도 먹고 이렇게 구경도 좀 하고 이래저래 조금 마음에서의 그 쫀득쫀득함을 조금 내려놓고 조금 푸근하고 온화한 그런 시간들을 조금 보내셨으면 좋겠고, 이 71세 을미생들 같은 경우는 마음에서 조금 내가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을 조금 내려놓고 이제는 내가 굳이 나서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니 조금 내려놓고 다음 세대들에게 그걸 넘겨도 나쁘지 또 안기는 게 아니니까 넘겨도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일을 하고 있어서 아직까지도 뭐 사업장이라든지 영업장이라든지 일을 하고 있어서 자손이 있는데 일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가업으로 물려주는데 언제는 물려줬으면 좋겠노 싶으신 분들은 내년 수에 이제는 조금 내려놓고 이거를 넘겨주고 내가 어느 정도 정리를 하면서 나만의 시간을 조금 가지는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어쨌든 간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말씀, 영광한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